찬송가 266장, 266장 부르시면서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266장입니다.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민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무엘상 21장 10절에서 15절입니다. 사무엘상 21장 10절에서 15절입니다. 10절에서 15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날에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도망하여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가니,
아기스의 신하들이 아기스에게 말하되 이는 그 땅의 왕 다윗이 아니니이까. 무리가 춤추며 이 사람의 이름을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한지라.
다윗이 이 말을 그의 마음에 두고 가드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체하고 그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아기스가 그의 신하에게 이르되 너희도 보거니와 이 사람이 미치광이로다. 어찌하여 그를 내게로 데려왔느냐? 내게 미치광이가 부족하여서 너희가 이 자를 데려다가 내 앞에서 미친 짓을 하게 하느냐? 이 자가 어찌 내 집에 들어오겠느냐 하니라. 아멘. 다윗은 사울을 두려워한 나머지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도망을 갔습니다. 그곳은 당시 이스라엘의 최대 적대국이었습니다. 아무리 다윗이 사울에게 쫓기는 그런 급박한 상황이었다고는 하지만 사실 이것은 납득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다윗은 <coughs> 골리앗을 죽임으로 블레셋에게 결정적인 패배를 안겨준 인물입니다. 다윗은 자기가 머물 곳이 어딘지를 신중하게 생각해야 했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처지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이 머물러야 될 곳은 따로 있는 법입니다.
다윗이 머물지 말아야 될 곳으로 간 결과 결국에는 목숨의 부지를 위하여서 미친 사람처럼 행동을 해야 되는 그런 곤욕까지 치르게 되었습니다. 성경을 보면 머물지 말아야 될 곳에 머물러서 곤욕을 치른 사람이 또 있습니다. 아브라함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갈대아 우르를 떠나 하나님이 지시하신 땅으로 들어갔으나 그곳에서 제대로 적응하지 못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아브라함을 위로하셨지만 아브라함은 결국 그곳을 떠나 애굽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가 머물러야 될 곳에 머물지 못하고 머물러야 될 곳, 머물지 말아야 될 곳으로 들어간 겁니다. 그 결과 자신의 가장 소중한 아내를 잃을 뻔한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머물러야 될 곳과 머물지 말아야 될 곳을 바로 알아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머물러야 될 곳은 어딥니까? 하나님이 계신 곳, 함께 하시는 곳에 머물러야 합니다. 설령 그곳에서 우리에게 어떤 고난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머물러야 될 곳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우리의 머물 곳을 포기한다는 것은 곧 하나님을 떠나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들의 삶의 자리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곳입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 곳입니까? 우리가 머물러야 될 곳에 바로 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아는 다윗은 이스라엘의 최고의 성군이고 하나님께 그 마음이 합한 자로 인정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런 다윗도 실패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실패는 그것으로 그친 게 아니라 또 한때에 그는 이 실패 외에도 밧세바와의 간음, 또 그로 인해 파송된 살인죄까지 지었습니다. 또 교만해서 하나님 대신에 군사력을 의지하여 인구조사를 실시하기도 했습니다. 다윗과 같은 의인도 이렇게 넘어지기를 거듭한 겁니다. 그런데도 그는 하나님께 버림받지 아니하고 신앙의 인물로 우뚝 서 있습니다.
여기에 바로 우리의 희망이 있는 겁니다. 성경에 기록된 의인들이 매일 승승장구하고 아무런 실수 없이 늘 승리하는 삶을 살았다면 우리에게 과연 그것을 기대할 수 있는 희망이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의인과 우리는 너무나도 현격한 차이가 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성경을 보면 우리가 소위 의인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은 거듭해서 넘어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윗만 넘어진 게 아닙니다. 아브라함도 넘어졌고 베드로도 넘어졌습니다. 이와 같은 사실은 오늘날 거듭거듭 넘어지기를 잘하는 우리에게도 희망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연약하여서 넘어질 수밖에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성도들과 세상 사람들이 다른 것은 성도들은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희망이 있다는 겁니다. 고난 앞에서 의젓하고 고상해야만 의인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주 넘어지는 가운데에서 다시 일어나는 데에 의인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전혀 넘어지지 않는 것으로, 그렇게 완벽한 것으로 의인의 기준을 삼아서는 안 됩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어느 누구라도 좌절할 수밖에 없고 어느 누구도 그러한 삶을 기대하기가 어려울 겁니다. 7번 넘어져도 8번 다시 일어나는 것으로 의인의 기준을 삼아야 합니다. 그러면 상황은 달라집니다. 그래서 얼마든지 소망을 갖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들이 머물러야 될 곳이 어디인지를 다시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에 진정 늘 하나님이 계신 곳, 함께 하시는 곳에 머물러 있는지를 돌아보게 하옵소서. 그리하여서 저희들이 진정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머물러야 될 곳에 바로 서 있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저희들은 인간이기에 연약하여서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희망이 있음을 깨닫게 하옵소서. 저희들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기를 아버지 하나님 노력하게 하여 주시고 그런 삶을 결단하게 하옵소서. 좌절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하나님에 의지하면서 소망을 갖고 일어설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저희들에게는 걱정되는 일들이 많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손을 꼭 잡고 계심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웃을 때에 가장 기뻐하시는 분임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우리 안에 선한 마음을 심으셔서 언제나 우리를 통하여 아름다운 일들을 만드실 것임을 기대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을 통하여 기뻐하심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언제나 하나님 품안이 안전하며 예수님만이 우리의 왕이심을 고백하는 귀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믿음의 가정들이 진정 주 안에서 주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며 주 하나님께서 보신 은혜 가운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은 계속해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세상과 타협하라고 하지만 우리 믿음의 가정들이 본이 되어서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모습대로 살아가는 가운데에 진정한 소망을 품을 수 있는 귀하고 복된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믿음의 가정들이 승리하게 하옵소서. 때로는 넘어져도 일어나게 하옵소서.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기도 제목 들고 나왔사오니 기도 제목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환우들을 치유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믿음이 나약해져 있는 자들, 이로 인하여 주 곁을 떠나 있는 자들에게 다시금 뜨거운 믿음을 회복시켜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모습이 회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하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제단으로 세워지게 하시며 우리 교하교회가 하루하루를 지낼수록 더욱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모습으로 귀한 사명 감당할 때에 성장하고 부흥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어느 무엇보다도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목적대로 쓰임받는 귀하고 복된 제단이 되게 하옵소서. 80년의 역사가 헛된 역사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새로운 100년의 역사를 열어가는 귀한 그런 계기와 발판으로 세워 주옵소서. 믿음과 행함으로 든든히 서가는 귀하고 복된 제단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성도들 모두가 함께 합력하여 주의를 감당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귀한 제단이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하교회가 선교하는 교회가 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더욱더 기도하고 협력하고 후원하는 일에 앞장서는 제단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명령을 받들어 선교지에 나아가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헌신하고 애쓰고 수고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종들에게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그곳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하나님께서 바로 세워주고 변화시켜 가시는 귀한 은혜가 가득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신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전에 알지 못했던 기도 제목들에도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고 돌아가실 때에 받은 은혜 말씀 가지고 결단의 기도하여 주시고, 가정을 위하여, 환우를 위하여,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위하여, 우리 교하교회를 위하여, 그리고 선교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